예, 관객님들하고 같이 마술을 하려고 제가,
아, 저건 이렇게.
예, 제가 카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. 예, 카드를 가지고 나왔는데, 예, 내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내가 사인은 기가 막히게 한다 하시는 분 한 분만 나와주시면. 없어요? 우리 저 우리 감독님 나오셔야 돼요.
네.
우리, 예, 근데 감독님이 나오면 짜고 친다고 그러는데. <laughs> 근데 우리 감독님도 제가 이거 마술을 하면서, 아, 저는 저기 뭐야, 뭐, 부채 마술, 뭐, 경검 이런 것만 했지 마술은 영암에 와서 처음으로 하기 때문에 짜고 치는 게 아닙니다. 예. 저, 감독님, 예, 카드가 몇, 저, 오십이 장이 있는데, 클로바가 있고, 스페이드가 있고, 하트, 그 다음에 네 가지가 있잖아요. 다이아몬드. 자, 그 중에서 뭘 고르시겠어요? 클로바. 아, 우리 감독님은 지혜가 출중하셔갖고 크레, 클로바를 골랐습니다. 클로바 일에서 킹까지 있는데 뭘로 하시겠어요? 킹으로. 아, 알겠습니다. 아, 근데 제가 사인펜을 안 가지고 왔네. 아, 사인펜 좀 부탁드립니다. 예, 저, 그 우리 저 감독님 사인이, 아, 얼마나 멋진지 여러분도 한번 구경해 보시기 바랍니다. 예. 저, 우리 저 관객님들이 다 볼 수 있게끔 아주 멋지고 크게 한번, 예, 예, 예. 예. 해주시면은,
자, 이제 카드에 이제 사인을 해서 과연 이제 어떤 마술이 펼칠지.
예. 좀 잘 안 보이는데요. 저, 그러면은, 그러면은요, 감독님, 옆에 감독님이 알 수 있게끔 레드펜에다가 조금만 좀 진하게. 예. 자, 여기다 감독님이 이렇게 사인을 하셨어요. 요렇게요. 저, 좀, 안 보이시죠? <laughs> 자, 저는 보입니다. 감독님하고는. 자, 근데 이것을 감독님이 이따가 내드리실 거예요. 예. 자, 일단 놓고, 이 하나만 집으면 또 마술이 아니잖아요. 그죠?
자, 감독님이 하나하나 섞어가지고 이따 집어여실 거예요. 섞을 거예요. 예, 사인한, 예, 아니, 아니, 한 장씩 집어야죠. 그냥 집어여면은 안 섞이죠. 예, 그러니까 다 집어여세요. 두 장도 넣고 석 장도 넣고 뭐 집어여시고, 예, 예, 손으로 이렇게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감독님이 분명히. 근데, 예, 또, 예. 아우, 너무 많이 섞이셔. <laughs> 야, 감독님이 저, 그 이걸 만지, 만졌으니까 저도 한번 만져봐야죠. 그죠? 왜 그러냐면 감독님 손만 타면 저는 마술을 못해요. 제 손도 들어가야 되는데, 그죠? 그래서 제가 이렇게, 저도 이렇게 한번 들어가서, 에, 이 카드를 오십이 장을 한번 만져봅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만져봤어요. 만져보고. 다 또 뽑았어요. 지금 감독님이 사인한 카드를 찾으십시오. 카드를 찾으셔야 돼요. 그래야지 안 찾으면 힘듭니다.
자, 카드 마술 이제 사인된 카드를 찾아서 과연 어떻게 이제 어떤 마술이 나올지.
자, 카드가 있습니까? 없어요? 아, 분명히 카드 아까 하셨는데, 사인. 자, 근데 제가 뭘 들고 왔습니까? 음료수요. 자, 감독님이 사인한 카드가 이 음료수 병 안에가 들어가 있어요.
<laughs> 진짜 없습니다. 없다고 합니다.
아, 아, 근데, 자, 확인을 좀 해, 해보실게. 지금 이따가 다시, 어, 감독님 한 분 오셔가지고 또 확인을 하시겠지만은 이건 안 딴 음료수병입니다. 안 딴 음료수병이에요. 새 거예요. 근데 감독님이 사인한 것이 이가 들어가 있어요, 지금. 자, 제가 뜯어볼게요. 자, 이게 카드가 보이십니까? 카드가 보이시죠? 예? 예, 분명히 보이실 거예요. 그러면은, 자, 나 참 궁금하다. 이 음료수병이 새 건가, 이 뚜껑이 따진 건가, 안 따진 건가를 확인하실 분 한번 나와 주실래요? 누가 와서 확인하실 거예요? 예? 누가?
아, 우리 저, 그, 우리 저, 예, 예, 엠씨 분이 한번, 예, 가장 확실하게 확인해 주실 것 같아요.
예. 제, 제가 할까요? 제가 알아서, 예.
자.
오, 진짜 카드가 들어있네요. 예. 잘 안 보이겠지만 보입니다. 카드가 들어가 있습니다.
그런데 요, 요, 요건 어때요?
예.
자, 그건 어때요?
뚜껑, 예. 이거 딱 따라 말씀이시죠.
예?
뚜껑.
뚜껑.
예.
뚜껑은 비어있죠.
예, 예.
그래서, 자, 자, 다시 한번 딱 똑 소리 나면서 한번 뜯으면 돼요.
자, 제가 똑
아니, 아니, 반대로, 반대로 보면 안 되죠.
반대로. 어, 따집니다. 똑 소리 납니다. 이제 따졌습니다. 오, 진짜입니다. 이거. 이야, 예.
예, 죄송합니다. 이게, 저기, 이 안에, 이 안에 지금, 이 안에 지금 감독님이 사인한, 에, 카드가 이 안에 들어있어요.
박수 한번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
근데 이걸 뽑아서 확인을 해야 되는데 시간상 못하고 감독님이 가서 어, 하시면 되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.